평화와 풍요, 링크로 펼쳐지다. 마법처럼 당신의 삶과 꿈을 펼쳐줄 함께 창조 워크숍 2020년 10월 27일부터 시작합니다.
예.
그러면은 세 번째 아까 전에 이제 테크닉, 아까 또 조루 탈출을 위한 얘기를 하고 싶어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 주시죠, 그럼.
남성들이 왜 조루가 오는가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예.
첫째는 조급증, 스스로가 마음이 조급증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아주 그 성욕이 왕성한 남자들은 거의 조루가 별로 없어요. 근데 그 발기가 빨리 하기 시들거나, 그런 데 대한 그 남자들은 그 성기 자체가 굉장한 자부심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런데 여자하고 이렇게 만나서 <clears throat> 성기가 빨리 이렇게 발기가 사그러진다.
예. 음.
그걸 굉장히 남자들은 상처를 입어요. 예.
조급해지죠.
예. 그래서 발기가 되면 빨리 들어가서 일을 봐야 되겠다고 하는 조급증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럼요.
예.
예.
<laughs> 그것이 이제 조루를 자꾸 이어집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조루를 방지하는 것은 절대 성교할 때 내가 삽입을 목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 여자를 그냥 갖고 만지고 놀겠다. 그러면 사그러졌다가도 또 일어나고, 일어나서 넣으면 또 뭐 하면 빼면 또 이제 하면 하고, 이게 내가 이게 아따 하면 이게 섰다가 이게 가라앉지?
그럼요. 네.
그런 조급증 가지면요, 100% 조루가 오고 그 성교는 100% 실패합니다. 안 됩니다.
불안하면 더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뇌의 그 심리를 말씀드렸는데요.
음.
여자도 그렇지만 남자도 성교할 때 심리가 굉장히 깜짝 뭐 하면 말 한마디 당신 오늘 힘이 없어 그러면 이거 안 서불잖아요.
그럼요.
남자는 말 한마디에 이게 완전히 전혀 기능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한 40대 왕성할 때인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좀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왜 이럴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전부 뇌에서, 이게 지시는 뇌에서 하더라고요. 발기도 뇌에서 하고 다 하는 건데 이게 뇌 기능이 그때 온전치 못하니까, 그래서 그런다.
예.
그래서 발기 그 조루를 하는 남자들은 성교할 때 내가 이 여자하고 성교한다 생각하지 말고 좀 유의를 한다.
예.
이제 이 여자하고 좀 즐겨야 되겠다. 차분하게 뭐 서도 좋고 안 서도 좋고 안 서도 좋고 그게 좀 평범한 말했습니다만은 그럼 상관없다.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만져주고 내가 사랑해주면 된다. 그렇게 포기를 먼저 해야 포기를 해야 됩니다.
오.
내가 이 여자를 어떻게 해서 그냥 사정을 해가지고 만족을 시켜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100% 조루가 올 수밖에 없고, 치료가 안 됩니다.
마음의 여유를 먼저 가지자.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예. 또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그죠? 삽입이나 뭐 사정을 위한 목적이 아니고 여성과 그냥 여유 있게 놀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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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마음가짐으로 여유 있게.
남자는 성교에 있어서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자신감이 계속 떨어진 분에게는 저는 요즘은 발기제가 많이 나오니까, 예, 그걸 한번 계속 사용하는 것은 저는 원치 않고요.
음, 음,
한 번씩 그것을 사용을 해서 자신감을 한번 가져라.
음, 음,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 안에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순간적으로 기력이 떨어질 때는 그렇게 활용할 필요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스스로 해봅니다. 그게 이제 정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무엇보다 자신감을 회복해라.
음.
내가 이분을 만족시켜줄 수 있다는 자신감을 회복해라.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